우리 형아 만나러 왔다. 우리 형아는 3년 전에 위암으로 죽었다. 우리 형아하고 약속 지키러 왔다.
약속이 뭐죠?
울산에서 시 쓰기로 했다. 시.
애타게 불러보아도 아무리 물어보아도
다시 돌아오겠다는 그 약속. 하루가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3년이 흘렀다. 화사한 형의 웃음소리가 선명하게 내 가슴에 비스되어 날아드는데
어쩔 수 없는 운명이라 울고만 있기에 나는 죽어도 형을 잊을 수가 없네.
응! 고래다! 가슴을 부여잡고 울음을 삼키는 나는 뚝뚝 흐르는 핏물 흐르는 심장을 부여잡고 목이 메어 부르네. 이곳에 편지를 넣으면 소원을 들어준다고 했다.
편지 내용이 뭐죠?
꿈속에서라도 단 한 번만이라도 꼭 나타나라고 그렇게 썼다. 형아, 나 약속 지켰다. 형아가 울산에서 시 쓰라고 한 거 나 약속 지켰다.